안녕하세요. 이슈를 대신 읽어주는 남자 이대남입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환대 속에서 저는 무사히 결혼식을 마치고 긴 신혼여행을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사실 원래는 복귀작으로 얼마 전 국정감사에도 언급되었던 우리의 김세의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급히 주제를 바꾸게 되었는데요. 제목에서도 언급했듯이 요즘 중고거래를 이용해 판매자를 상대로 사기를 치는 수법이 상당히 유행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수법이 단순하면서도 상당히 치밀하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들의 수법을 이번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이들은 가장 유명한 중고거래 플랫폼인 당근마켓에서 고가의 제품을 판매하는 판매자들을 가장 일 순위로 찾았는데요. 그리고 마치 곧바로 구매를 할 것처럼 판매자에게 메시지를 보내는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신이 다른 중고 사이트에 포인트가 많이 남았으니 해당 제품을 자신이 이용하는 사이트에 올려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사실 여기서 이미 이상함을 감지하고 무시를 해야 맞지만 사기꾼들은 돈을 먼저 입금을 할 테니 입금이 확인되면 그때 물건을 보내라는 말로 판매자를 안심시키기 때문에 당장 돈이 급한 사람에게는 곧바로 저 사람이 사기꾼이라고 판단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게다가 해당 중고거래 사이트 또한 퀄리티가 그리 나쁘지 않았고 사업자 번호와 주소 그리고 대표의 이름마저 기재가 되어 있어서 급전이 필요한 판매자 입장에서는 더더욱 의심을 하기 힘들 뿐더러 사기꾼의 말대로 해당 사이트에 제품을 올리고 거래를 시작하게 되면 판매자가 직접 입력한 계좌에 판매 금액이 포인트로 입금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이게 사기라고 단정하긴 굉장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사기꾼은 판매자가 입력한 계좌번호로 금액을 포인트로 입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입금된 포인트를 판매자가 현금으로 출금 신청을 하게 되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최초 출금 신청된 계좌와 다르다면서 사기를 예방하기 위해 중고 사이트에서 계좌를 동결시켰다는 안내를 받게 되는데요. 내가 직접 등록한 계좌가 왜 다르다고 나오는 것인지 자세히 보니 실제 판매자의 계좌와 약간 다르게 나오는데 순간 판매자는 이때 본인이 오타를 냈다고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가 직접 계좌번호를 입력을 했는데 막상 계좌가 틀리게 나오니 당연히 오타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판매자는 바로 고객센터에 문의를 해서 계좌 변경 신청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고객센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합니다. 정지된 계좌를 풀려면 입금되어 있는 금액만큼 변경하려는 계좌에 돈을 입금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쉽게 이야기해서 처음 등록한 계좌에 돈을 빼내고 싶다면 변경할 계좌에 추가로 돈을 넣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본인 계좌인지 확인이 되면서 계좌는 자동으로 풀리게 되고 돈은 어차피 본인이 출금 신청을 하면 그만이니 손해볼 것이 없다는 논리인데요. 하지만 만약 여기서 실제로 본인의 돈을 넣게 된다면 그 돈은 고스란히 사기꾼의 주머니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미 눈치를 채셨겠지만 판매자와 이야기한 사기꾼과 중고 사이트 상담원은 모두 한통속이며 해당 중고거래 사이트 또한 사업자 등록도 되지 않은 가짜 사이트였는데요. 그 증거로 해당 사이트에 기재된 사업자 번호는 국세청에 등록도 되지 않은 사업자였고, 애초에 판매자는 오타를 낸 것이 아니라 가짜 사이트에서 일부러 번호를 하나 더 추가해 오타처럼 보이게끔 계좌번호를 바꾼 것입니다. 또한 판매자가 사기꾼에게 계좌 동결이 됐으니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고 하자 사기꾼은 곧바로 태도가 돌변하면서 판매자가 가짜 중고 사이트에서 어떤 것을 했는지 모두 아는 듯이 이야기를 하면서 판매자를 조롱까지 했는데요. 다행히 해당 판매자는 돈을 입금하지 않아서 비록 금전적 피해를 입지는 않았지만 이미 해당 사이트에 가입을 한 상태여서 본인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큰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수법으로 금전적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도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미 유튜브나 뉴스에서도 이 사건이 소개가 되었지만 여러가지 큰 사건에 묻혀서 안타깝게도 대중들에게는 잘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아마 이 영상도 다른 이슈에 묻혀서 비록 큰 관심을 끌지는 못하겠지만 혹여나 해당 사건에 휘말려서 고민과 걱정을 하고 계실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피해를 막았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뿌듯할 것 같은데요. 참고로 이 사기꾼들은 한 가지 사이트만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서 사기꾼들의 사이트를 모두 찾아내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당근마켓 같은 검증된 사이트가 아닌 다른 곳으로 거래를 하자는 사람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사기꾼일 가능성이 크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만큼은 절대 이런 사기에 당하지 마시길 바라고, 더 이상 피해를 막기 위해 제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